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옷이 아침에 방탄커피를 마셨더니 열이 뿜 뿜 얼굴이 달아올라 있어요.
이 일차 붐. <laughs>
방탄커피를 마시면 삼십 분 정도 지나서 진짜 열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완전 열심히 일할 수 있어요.
전에는 에너지 음료를 마셨다면 지금 방탄커피로 에너지를 발산하고 있습니다.
오늘도 힘차고 즐겁게 하루를 시작합니다.
오늘도 화이팅!
오늘은 라임청을 만들 거예요. 손 조심하세요. 라임과 설탕은 일 대 일. 저는 통에 담아가면서 할게요. 따뜻하게 차로 마셔도 되고 시원하게 아이스티로 마셔도 돼요. 어, 설탕. 저희는 다이어트 중이니까 에리스리톨 민트를 중간중간 넣어줄게요. 하나만 더 넣을게요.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썰어주시면 돼요. 이 상큼함 보이세요? 마지막 설탕으로 덮어주세요. 아, 에리스리톨. 하루 지난 다음에 한번 뒤집어주고 삼 일 정도 지난 다음부터 드실 수 있어요.
이거 설탕 얼마나 넣는 거야?
일 대 일.
많이 들어간다, 설탕.
원래 청은 일 대 일이 황금 비율이야. 절임유라 장기 보관하고 드실 수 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뚜껑을 덮어놓을게요. 하루 지나면 뒤집어 주시면 돼요. 여름에는 시원하게, 겨울엔 따뜻한 차로 즐기시면 됩니다. 완성!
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오늘 와이프는 <laughs> 좀 속도를 내겠다고 지금 열심히 줄넘기를 하고 있어요.
오백 개
줄넘기 오백 개 한대요. 오늘 뭐 먹었어 당신?
같이 먹었지?
오늘 아침에 방탄커피 한 잔으로 시작해서 점심때는 삼겹살 먹었습니다. 저녁 때 뭐 먹었냐 우리?
어, 맛있겠다.
저녁 때 먹은 기억이 없어.
굶었어.
어, 저녁 때는 굶었어요.
바빠서.
네, 오늘 좀 바빠서 굶었고요. 이제 올라가면 스트링치즈 두 개만 먹고 자겠습니다. 저희는 몸꽝부부.
뭔가 부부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또 만나요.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만나요.